소풍 페스티벌이에요, 4월달은.
벚꽃 너무 이쁘다. 아.
못 가는 게 아니라
아이, 그래도 원영의 형님까지가 사진 찍어줬잖아. <laughs>
못 견디고 앉아서 딴 사람보다 피로도가 더 셌을 거기 많아서 막 두 개씩 찍은 사람도 있대.
뱀표
두 개씩 찍어?
<laughs> 복수를 찍는 줄 알고.
인천 종주길.
야자매트가 굉장히 강한 건데 이거 헤어졌으면 사람들이 그만큼 많이. 이 야자매트 목소리 들어와 이 사람.
야자 뭐라고 이게?
야자 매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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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예 만들어갖고 오는 것도 없네요.
다 만들어갖고 와. 동글동글 말아서.
좋아. 아까 저기 있던 거.
앞에. 그 야외 공연장 앞에 있었고.
무말이면 됐다고 막 이렇게 하나 가지고 하고 있는데.
덕분에 인도네시아 뭐 야자수 완전히 활황이지. 아마 우리나라가 제일 많이 수입할 거야 이거.
봐봐. 금서가 술 한잔 할까? 그래서 아유, 그럼요. 그래서 그 인근에
그렇지, 거기 먹자 말으니까.
문어숙회 하는 데가 있더라고.
그러면은
아, 너무 예쁘다.
어우.
이름이 지옥시던가? 그 형수 이름이.
아.
또 같이 먹었어? 셋이서?
예. 아니, 형. 아유.
아, 너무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야, 이거는 그냥 사진 하나 찍어야 돼, 형님.
그럽시다.
쓰십시오. 아,
고산병 증상이 있어.
400m의 무슨 고산병이에요, 형님.
해발 400m 고산병 증상. 야, 이상하네. 아유. 아, 늙어가긴 늙어가나 보다.
제일 잘하는 애구나. 비행기가 저렇게 조그매. 어우, 엄청 빠르다. 저항 자체가 없네. 아니, 저 들고 나올 줄 알았으면 씨, 저 몸단장을 했었어야 되는 건가? 이거?
제비가 앞에 가 있어.
일단 올라올 때는 매우 힘들었는데 내려갈 때 그 힘든 것을 보상받네.
자, 두 번째 조용석이. 코로나 때 저기 코로나 걸려서 일주일간 출근 안 했을 때 집사람 꼬셔갖고 대항사 했다고 왔는데 내 상태한테 딱 걸렸어. 정상에서.
장메이 고개.
전방 200m 앞에서 1구간 끝입니다, 이제.
이게 계산성석에서 서구 쪽으로 돌아가는 거야.
오케이, 1구간 끝. 이제 2구간 시작입니다.
어찌
사람들이 또 하나하나 싹했지 뭐. 시험 들면서. 형은 심박 몇 나와요? 심박 나와요, 거기 시계에서.
사람이요?
일로 와, 도리야, 일로 가자.
113.
아, 120 나오는데.
111.
돌탑이 다 없어졌어요. <laughs>
왜? 모르겠나?
전경이 가리니까 치운 것 같아요. 이렇게 평탄하게. 예. 오케이. 중국어.
어우, 이렇게 많아. 씨. 안 넘어지려고 아주 조심해야지.
야, 옛날에는 진달래꽃 이걸 참꽃이라서 참꽃.
왜? 참새가 먹었을 참새. 아, 그 진짜가 참진짜구나. 그래서. 아, 왜 가다 갑자기 서.
와!
아, 좋다.
와, 좋다, 여기.
예.
아, 야, 여기 좋다.
만끽하고 그냥.
아, 그래.
예.
아, 이 실록이 막 새순이 돌아가니까.
예.
아, 이런 거 보려고 왔지, 이런 거.
그렇죠.
아이 좋아라.
예.
<laughs>
아이, 이런 거 보려고. 아이, 무슨 뭐 서울 마라톤이 중만이 뭐 이렇게 도심 뛰는 것보다 이게 훨씬 낫지, 씨.
그렇죠. 날짜 잘 잡아서 이렇게 뛰는 게 돈도 안 들고 <laughs> 새벽같이 가서 벌벌 떨지도 않고 <laughs> 끝나고 개고생 안 하고.
돈도 안 들고 훨씬 더. 야, 근데 그 마라톤 동호회는 그게 그 우리의 그 철인 킹콕스 아이언맨 대 하듯이 서마 그것을 아주 꿈으로 여기고 있대.
그렇죠. 예, 예.
다들 풀코스 도전 아주 뭐 완주하는 게.
그러면 조중동 메이저급 대회에서 자기 그 최고 기록도 세우고 또 다른 인천 마라톤이나 지방대회보다는 그런 데서 한번 풀코스 처음 도전해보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메이저도.
회장님을 기다립시다. 심박이 반응이 늦어 나는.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왔다가 이렇게 또 이렇게 내려와.
아유, 힘들어.
트랙 돌겠다고 400m 돌겠다고 오는 사람들한테 돈 받아야겠는데
응.
강제호 수영장 같은 사람한테
아, 그거는 이제 저 보조 경기장.
막 받아요.
주경기장은 개방 안 해.
그 결혼식장으로 많이
그러니까 상암처럼 컨벤션이나 잠실처럼 쇼핑센터나 이런 식으로 해서 수익 창출을 해야 되는데 여건이 안 되나 봐.
원래 인천 사람들이 좀 돈이 없잖아요.
방향입니다.
근데 인천 짱구리가 아니에요. 해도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아이.
돈을 안 쓸 거니까는 괜찮은 거지.
항상 고개 숙여 있는데.
아니, 그러니까 고추 올리고 그런 다음에 배꼽살 쭉 밀어서 이렇게 쭉
연체동물이냐?
고추 올리고.
대홍이도 유연해.
내려가요, 저도.
아우, 여기가 아주 좋아.
정말 이제 여기가 이제 이 코스 끝입니다. 아, 이제 3코스 차가 막아버렸네. 아, 네. <laughs>
잠시 후 목적지에 도착합니다.
가겠습니다.
아, 왜 나만 땀나는 거야? 8시 반?
아니야.
지금 8시 반이에요.
8시 반이야?
예. 8시 반. 벌써 2시간, 한 코스에 1시간씩 잡으시면 돼요, 형님, 우선.
1시간 3코스 끝나면 100원이면
그러면 한 30분 가면 거의 뭐,
1시간. 그러니까 9시 반 정도. 그 전에 도착하죠. 여기는 뭐 힘들진 않으니까. 예.
우리 그때 여기서 뭐 또 먹고 가고 그랬어.
예. 그때는 더웠었잖아요. 예. 형님 드셨어요?
가겠습니다.
저기서부터 왔네.
저기 넘어서죠.
저 넘어.
<laughs> 그렇죠.
참 사람의 발.
100m 앞에서 좌측 대각선 방향입니다.
야,
예?
어떻게 우리가 그때 다 갔을까?
끔찍하죠, 형님. 아직 거의 다 왔습니다, 이제.
막걸리 한 모금 먹는 걸 좋아. 한 컷도 못 이야기해.
막걸리요? 일어났어? 어저께 생각나? 어디? 벌써 왔어? 저기 저 김밥 사갖고 오는 거 하지 마.
와, 인천이 다 보이네.
진짜 인천 중간에 있는 산이 이거야.
이거예요?
예.
저 문학경기장이네? 여기?
어디가?
저기. 저 문학경기장이잖아요.
어디가? 돌산에서는 발 아프겠다.
지금까지 괜찮아요.
아유, 근데 몸이 가볍잖아, 형님. 몸이 가벼우니까.
신발이 뭐 저 얇아가지고 뭐 장거리 못 쓴다고 그러는데 지금까지 괜찮아요.
아, 이제 또 한번 내리막 천천히 내려가겠습니다. 고!
에이. 그냥 하지 마.
이제 여기서부터 형님 내리막 가속으로 가다가 저 철탑까지 뛰시는 겁니다. 준비 고! 어필!
나한테 학교가 그랬다 그거 봤어?
<laughs> 오케이.
지점을 통과하였습니다. 4시간 51분째 단속 중이며 현재 속도 5.9km, 평균 속도 4km, 남은 거리는 4km, 남은
이제 4코스 50m 남았습니다.
50m?
예. 아, 같이 이제.
고!
예.
재미있지.
용현이 형 꼬셔가지고 토요일마다 꼭 용현한테 가야 되겠다.
용현이 얼마나 잘 뛰는데.
용현이는 갔다가 왔다가 막 그러라고.
혼자 막 내가 그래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올라갔다.
대공원 놀러 가는 차들 때문에 벌써 막히네요. 벚꽃 구경하러.
아, 문도 막히는데 그러면?
저녁에 주주해 여기.
아, 그래요?
신영이 나오고.
아, 오늘 밤에 거기에?
5코스 종료, 4코스 종료. 예, 종료됐습니다.
땡.
예, 빨리. 아유. 오케이. 엄매.
잘 먹을게.
4km 종료했습니다.
나는 4구간까지만 했는데
24km.
시간 오후 약속 때문에 여기서 나는 종료하고 나머지 또 미친 놈들은 <laughs> 더 뛸 겁니다.
동현이는?
아, 저 뛰는 척 하려고 했는데 저는 이제 집까지 뛰어갑니다.
이거 동현이가 쏜 겁니다.
오케이.
아유,
노란색 맛이 쓰고 맛있더라.
아유.
아우, 시원해.
아, 예전에 맨날 다닌다는데.
살방인데 왜 이렇게 빨리 가요? <laughs>
원영이가 페이스가 빠르구만.
아니야, 아니야. 나는 따라만 가요. 왜 그러세요?
천천히.
벚꽃 축제 행사다.
여긴 벚꽃 없다. 스톱.
그래서 전화라 그러는 거야.
아, 작년에 제가 여기에서 쥐가 올라왔어요. 저는 여기서.
맞아.
그래서 쉬었잖아.
조금 더 올라가서 저쪽에서 쉬더라고.
예, 예.
<laughs>
여기서 쥐가 올라왔어, 그때.
그때 생각하기를, 아유, 뭐 내가 다쳤어도 뭐 따라만 가면은 뭐 저 완주는 되겠구나. 앞에 사람이 완주할 거니까. 근데 그렇게 늦게 들어갈지 몰랐지. <laughs> 그렇게 늦어버려갖고 깜깜할 줄은 몰랐는데. 이렇게 힘들게 했습니다 하고 딱. <laughs>
제일 높은 계양산 다음에 지금 소래산, 남쪽으로는 제일 높은 소래산 다 끝났습니다. 이제 30km 왔고요. 이제 하나만 남으면 이제 넘으면
5km?
인천 대가는 이제 끝나는 겁니다. 아, 이제 한 5km 남았습니다. <laughs> 출발. 아,
산이 앞에 안 보이는데 저 산?
저기 저 앞에가 상아산, 뒤에가 관무산.
저거? 관문산 넘어야 되는 거야?
<laughs> 이제 마지막 산을 올라갑니다. 관무산.
마지막 산 위로가 되네.
이제 지금 32km 왔고요. 아, 저것만 올라갔다 내려가면 됩니다.
어마어마합니다.
아, 형님, 여기가 어디죠, 위치가?
여기가
형 얘기해야죠, 얘기. 그거를 남겨야지.
나 2009년도에 서브3 할 때, 김구동상에서 출근하기 전에 여기를 한 2, 3회 정도 언덕 훈련을 하는데 얼마나 힘든지 여기 정상에서 딱 올라와서 흑흑거리고 있는데 저기 동물원에서 오시던 할머니께서 하시는 말씀이, 아유 살살해, 그러다 죽어. 그 말씀을 몇 번을 듣고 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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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예, 여기 나는 이쪽에서 올라오고 할머니는 저쪽에서 오시다가
그 위치가 저 아래죠? 여기입니다. 이렇게. 그렇죠. 저쪽 길입니다. 아래.
아, 내가 얘기해 줄게.
여기 이정표 여기 보이면 되잖아요. 이정표 형님. 이정표.
아유 살살해, 그러다 죽어. <laughs> 아, 그게 15년 됐습니다. 15년. 아, 참. 그 할머니 아직도 살아 계시는지 모르겠는데, 아유 살아 계신다 그러면 아유 건강하시고 그때 감사했습니다. 위로의 말씀.
<laughs>
<laughs> 아유.
다 왔습니다, 이제.
아, 여기 저 회장님 만났던 거구나.
회장님 만났던 거.
관모산.
이제 산은 다 왔습니다, 이제.
관모산이잖아. 관모산.
아, 관모네.
응.
그러니까 이게 사람 쓰는 관 모자같이
예.
관모산.
생겼다고 막 관모사라고 이름 줬다고. 사람 많으니까 언덕 같지가 않아. <laughs>
예.
저 밑.
아, 저 진짜 이렇게 많은 거 처음 봤어요. 아.
그래도 질서가 우측 동향 다 잘 되잖아.
예. 지금 33km, 2km 남았는데 뛰지를 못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laughs> 사람이 너무 많아서. 예.
장구를 끼니까 참 도란찬데요. 밖에 생겼는데 이거. 이야. 아까 대공원 초입 들어올 때보다 벚꽃이 더 폈어.
예, 여기가.
아니, 그동안에 더 열은 것 같아. <laughs> 꽃이 더 벌어진 것 같아, 그동안. 야, 얘네들은 진짜 활짝 폈다.